하나님의 말씀 룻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룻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사들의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우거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유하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아내를 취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가 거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신구약 66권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여러 가지로 기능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구원의 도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 룻기서도 겉으로 보면은 부모를 잘 공경한 효를 기록한 것 같지만은 그것은 방편이고 그 방편을 통해서 구원의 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통칭하여서 어떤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은 교우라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신자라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성도라 그렇게 말하는데 성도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니까 저는 성도라는 말이 가장 좋아서 늘 성도라고 부릅니다. 거룩할 성자 무리도자 거룩한 무리라. 우리가 육신 생활을 보면 거룩한 무리가 못 되지만은 그래도 우리 속에 중생한 영이 있고 또 이 영은 죄짓지 않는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몸과 마음이 죄짓지 영이 죄짓는 것은 아니라 믿습니다. 그래서 그 영을 보고 거룩한 성도라. 몸이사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별로한 차이 없이 생활하지만은 그 영을 보고 성도라 그렇게 하는데요. 우리의 영혼은 이미 거룩해졌고 이제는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우리의 삶도 점점 거룩해져서 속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덧입어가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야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보면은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은 날로 새롭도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겉사람은 어쩔 수 없이 자꾸 후패해 가지만은 속이라도 날로 새로워져야 되겠는데 그게 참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새로워진다는 게. 마음은 꼭 그래야지 하면서도 그게 우리 힘으로 안 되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참 쉽지 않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의 제목을 성도의 기본 자세라 그렇게 했는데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기본 입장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이런 자세로 이런 입장으로 믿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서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래전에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카피해가지고 나누어 드렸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두 가지를 했는데 하나는 기도 제목 7가지, 또 하나는 성도의 바른 자세, 그렇게 두 가지를 이렇게 카피해서 나눠 드렸는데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도의 기본 자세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요. 성도의 기본 자세, 기본 입장은 첫 번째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입니다. 신약 성경으로 돌아가서 로마서 8장 14절로 17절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로 17절. 자, 찾으신 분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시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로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가정에 가서도 하나님의 자녀고 학교에 가서도 하나님의 자녀고 학생들뿐만 아니라 직장생활하는 사람은 직장에 가서도 언제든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입장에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 목사는 언제든지 교회에서만 목사가 아니고 집에서도 목사고 또 어디에 나가서도 목사고, 그래서 어디에 나가서 인사하면 저는 목사라는 말이 참 사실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떳떳하고 자랑스럽지 못해서 오늘날 목회자들이 목사라고 소개를 하기가 주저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담대하게 어디서든지 나는 목사입니다. 나는 장로입니다. 나는 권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런 기본 자세를 가지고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자세는 늘 어디 가서든지 기쁠 때도 하나님 자녀, 슬플 때도 하나님의 자녀, 일이 잘 될 때도 하나님 자녀, 잘 안 될 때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런 생각을 늘 하면서 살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는 영원히 살 자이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다 아는 말씀이니까 암송을 해봅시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합니다. 영생, 영원히 살 자입니다. 우리가 이 육신만 보면은 전도서에 말하는 대로 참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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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다. 솔로몬은 집을 크게 지어보기도 하고 또 농장을 넓혀보기도 하고 사람들을 많이 데려다가 1000명이나 되는 처첩을 거느려 보기도 하고 별별 짓을 다 해봤지만 마지막에 하는 말은 모든 것이 다 헛되더라. 그런데요. 육신만 보면은 우리가 헛됩니다. 그렇지만 영혼이 사는 영혼을 보면은 우리가 참 귀하고 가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두 번째로 나는 영원히 살 자이다. 그래서 육신이 영과 육이 분리가 되는 것을 저는 죽음이라는 이런 말을 될 수 있으면 안 썼으면 좋겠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죽었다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 돌아갔다. 그것이 가장 좋은 표현이겠죠. 하나님께로 돌아갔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이 좀 많은 사람에 대해서는 그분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디로 돌아가느냐? 하나님께로 돌아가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간 것이죠. 그래서 나는 영원히 살 자이다. 그것이 성도의 기본 자세 두 번째가 되었고요. 세 번째는 언젠가 이 세상은 떠나야 될 곳이다. 언젠가 이 세상은 떠나야 될 곳이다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입니다. 2장 11절 같이 11절 같이 읽어봅시다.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에게 나그네와 행인, 참 쏜살같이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17절을 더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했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딱 한 번밖에 기회를 안 줬습니다. 이 세상에서 학교는 재수도 하고 삼수도 하고 사수도 하고 또 직장 취직시험도 이런 여러 가지 기회가 있지만 인생은 딱 한 번밖에 없습니다. 실패했건 성공했건 딱 한 번으로 끝나버리지 다시 두 번 기회가 없는 지나가는 나그네 생활. 그렇게 생각하면은 한 번밖에 기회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두렵고 떨림으로 한순간 한순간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루하루 또 한 달 한 달이 쏜살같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도 모르고 다른 사람도 모르지만 우리는 다 죽을 날이 정해져 있습니다. 나도 모르고 다른 사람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날은 하나님 앞에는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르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마음을 놓고 살기 쉬운데요. 결혼식 날짜를 정한 것처럼 우리의 죽을 날이 정해져 있는데 그것을 내가 안다고 생각하면 사는 자세가 조금 달라지겠죠. 요즘은 제일 많이 언급되는 것이 암인데, 어떤 사람이 암이 걸려서 병원에 가면은 당신은 앞으로 짧으면 3개월, 길면 6개월밖에 못 산다. 시한부 사망 선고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나이 많은 사람보다 젊은 사람들이 더 조심해야 돼요. 왜 젊은 사람이 더 조심해야 되냐면 젊은 사람은 이 활동이 왕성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에게 있는 암세포도 똑같이 왕성하답니다. 그래서 빨리 번진답니다.
나이 많은 사람은 시들시들 해가지고 이 병균이 빨리 안 퍼지는데 젊은 사람들은 왕성하기 때문에 병균도 빨리 퍼져서 온 몸을 밖으로 나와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암에 걸리거나 하면 오래 못 살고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래도 몇 년 동안 견디고 있는데 저는 아직 7년 동안 견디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뭘 어떻게 주로 한국 사람들이 위암이 많은데요. 젊은 사람들의 위암, 나이 많은 사람들의 위암을 수술을 하면은 좀 그래도 덜한데 젊은 사람들은 이 암이 벌써 발명이 되면은 암이 밖으로 나와가지고 다른 데로 전이가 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빨리 세상을 떠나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그네와 같은 이 세상 하루하루 쏜살같이 지나가는데 저도 이제 뒤돌아보니까 이제는 노인이라는 말을 들어도 이제 마땅하다. 변명할 여지가 없다. 70이 넘었으니까 노인이라는 말 듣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자꾸 지나가는 거예요. 60대만 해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고 아직도 괜찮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 저만 그런 것이. 이 세상은 잠깐 있다가 지나가는 세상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번밖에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살도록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 세상은 천국의 실력을 예비하는 곳이다. 빌립보 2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빌립보 2장, 우리가 많이 보는 말씀인데요. 빌립보 2장 12절, 빌립보 2장 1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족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학생들이 수능 시험을 보든지 또 여러 가지 시험을 보면은 시험지를 앞에 놓으면은 마음이 굉장히 조마조마하고 초조해집니다. 또 운동선수들이 연습이 아니라 실제 시합에 들어가게 되면은 혈압도 오르고 가슴이 쿵쿵하고 뛸 것입니다. 그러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우리에게 시험지를 받아놨을 때의 마음, 또 운동선수들이 경기를 나섰을 때의 그 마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면 그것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됩니다. 영혼이 중생하는 것은 기본 구원이고요. 또 이 기본 구원, 영혼이 중생하는 것은 우리가 죽어 있기 때문에 죽은 사람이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죽은 영혼이 중생에서 살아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살아난 다음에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을 우리가 성화라 그렇게 말하는데요. 여러 가지 표현을 합니다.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으라 그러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의 성품을 덧입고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루어져 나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중생한 영, 영혼이 중생에서 살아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다면은 영혼이 중생하는 것은 우리가 순종하거나 아멘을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살려준 것이고, 이제 우리가 성화되어 나가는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은 반드시 성화되어 가는 데는 우리의 순종이 있어야 성화가 되어가고 하나님의 성품이 덧입어지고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순종이 없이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큰 부분은 아니지만은 반드시 우리가 순종하고 받아들일 때에 그것이 내 구원이 되고 내 성화가 되는 것이지, 본인의 순종이 없이는 영을 살리는 건 되지만은 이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이 덧입는 것은 본인의 순종 없이는 될 수 없습니다. 좋은 예를 든다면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잃은 양 찾는 비유입니다. 100마리 양이 있었는데 한 마리를 잃었습니다. 99마리는 있습니다. 이것이 좀 억지 비유가 될지 모르지만 99마리는 기본 구원이고 잃어버린 한 마리는 우리가 이루어 나의 성화 구원인데, 잃어버린 양을 찾는 이것도 내 혼자 찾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찾으시는 것이지만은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이거는 네가 찾았다, 이건 네 거다. 하나님이 함께해서 해주었지만은 이거는 네 거다 하고 하나님이 우리가 이룬 것으로 그렇게 인정을 해준 거예요. 기본 구원과 성화 구원의 차이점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내가 영원히 누릴 곳은 무궁세계다. 영원히 누릴 곳은 무궁세계다. 이 세상은 우리가 믿음의 실력을 길러가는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곳이고, 누리는 것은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누리게 됩니다. 무궁세계다. 계시록 21장 가보겠습니다. 계시록 21장. 21장 23절로 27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계시록 21장 23절로 27절, 우리가 가서 영원히 살면서 누리게 될 그곳이 어떤 곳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성문들을 낮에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거짓말하는 자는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는 말 참 두려운 말입니다. 우리가 일생 동안 살면서 거짓말 안 해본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고의적으로 할 수도 있고 또 우연히 할 수도 있지만 거짓말 많이 합니다. 이미 앞서간 우리 고영춘 장로님, 이 거짓말에 대해서 계시록을 보면 거짓말하는 자는 성 밖에 있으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것을 굉장히 두렵게 생각하고 사람들에게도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여기 그런데 거짓말하는 사람은 성 밖에 있으리라 그랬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거짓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우리가 거짓말한 그 자체, 그 성분, 그 시간, 그것은 우리가 천국 가져가지 못하겠지. 그러나 중생한 영은 거짓말하는 게 아니니까 중생한 영은 들어가는 것이고, 또 그 다음에 중생한 후에 우리가 성화되어 나가는 가운데서 거짓말하고 거짓된 행위를 한 것은 우리가 버리고 못 가져가고 진실한 것만 가져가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하는 말씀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우리 영은 중생에서 생명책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은 누가 뭐라고 하든지 천국 갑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우리가 중생한 다음에 천국 갈 때까지 살면서 우리의 삶이 생명책에 기록될 만한 삶도 있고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할 삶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는 삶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힘써 지켜나가서 우리의 삶이 생명책에 많이 기록이 되는 그런 삶으로 점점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무궁세계는 각자가 이룬 실력대로 누리는 곳이다. 누가복음 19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5절로 27절까지인데요. 누가복음 19장 15절로 17절까지만 읽어봅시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준 종들의 각각 어떻게 장사한 것을 알고자 하여 저희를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가로되 주여 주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래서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는 것은 누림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5므나 남긴 사람은 5고을을 차지하라 그랬습니다. 또 달란트 비유에서도 5달란트를 남긴 사람과 2달란트를 남긴 사람이 주인의 영광에 참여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이런 것들이 누림은 각자 자기 실력대로 누린다는 그 말씀과 관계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에는 면류관에 대해서 많이 말했습니다. 많이 말했는데 그 중에 특별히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것은 7개 정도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면류관이 여러 개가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면류관이 하나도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실제 현실적으로 보더라도 말입니다. 순교를 한 사람과 그저 겨우겨우 달랑달랑 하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과 천국에서 대우가 같다면 너무 불공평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천국은 같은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다고 우리가 이렇게 구별해야 되겠습니다. 같은 점은 하나님의 아들, 딸, 하나님의 자녀란 것은 잘 믿었거나 못 믿었거나 다 똑같습니다. 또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도 똑같습니다. 상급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열고을 권세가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영원히 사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다른 점에서는 상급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는 그런 점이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은 저와 여러분들은 남은 삶이 이 말씀을 참고해서 실력을 잘 길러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주신 그 천국에 가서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는 사람처럼 또 5달란트를 남긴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상받고 칭찬받는 그런 삶이 점점 풍성해지시기를 바랍니다.